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과 또 같이 어, 이야기 나눌 소통의 주제는요. 여러분들 혹시나 동기부여 영상들 유튜브 통해서 혹시라도 많이 보시나요? 저도 한 번씩 제 초심이 막 이렇게 막 흐트러졌다거나, 아, 요즘 너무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너무 계획적으로 살지 못하는 것 같은데 할 때마다 한 번씩은, 아, 정말 동기부여 영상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어, 이 최근에 저의 그, 그런 약간 이런 마음이 흐트러졌던 이때 당시를 한번, 그때 당시를 돌아가서, 아, 내가 다시 한번 좀 초심을 잡아야 되겠다 하면서 동기부여 영상을 제가 보고, 아, 이제 정말 열심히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하면서 요즘에 우리 보면 유튜브 영상도 우리 많이 보시지만 밑에 쭉 내려가셔가지고 댓글 많이 보시죠. 그래서 아, 어, 저기 댓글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또 어떤 마인드로 어, 저렇게 영상을, 동기부여 영상을 보는 건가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궁금해서 이제 댓글을 쭉 보는데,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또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동기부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동기부여 영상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 아니, 동기부여 영상을 뭐 좋잖아, 왜 보는 게 뭐 나쁜 거야? 이렇게 반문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제 말뜻은 그것이 아니고, 혹시라도 내가 동기부여 영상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 있지 않는가. 제가 아까 맨, 맨 처음에 제가 동기부여 영상을 왜 보는가에 대해서 뭐 잠깐 설명드렸지만, 여러분들은 동기부여 영상을 왜 보시나요? 예를 들어서 동기부여 영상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새벽 기상하시는 분들, 저는 이렇게 주로 그런 분들을 한 번씩 보는데, 새벽 네 시에 일어나시는 분들, 다섯 시에 일어나시는 분들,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여섯 시에 일어나는데, 저보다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은 도대체 한두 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본인들은 어떻게 저렇게 일찍 일어나서 새벽부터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이제 대부분 그런 영상을 보면 보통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씻고 이제 출근하시기 전에 보통 직장인 분들이라든지 또는 뭐 프리랜서 분들은 그 온전하게 새벽 시간을 본인들만의 그 시간으로 만들더라고요. 일어나서 책을 보시거나 또 이렇게 뭐 유튜브를 촬영하시거나 또는 글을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그때 공부를 하시는 분들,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시고 출근하기 전에 오로지 나만의 시간을 그 시간에 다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하셔가지고 본인 일을 하고, 또 이런 분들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새벽 네 시에 다섯 시에 일어나려면 여러분들 밤에 몇 시에 자야 되겠습니까? 보통 뭐 열 시, 아홉 시 그 전에 다 잠을 자는 거죠. 그리고 보통 뭐 보통 평범한 사람들은 열한 시, 열두 시 자신 뭐 주무시는 분도 많은데, 이분들이 그렇게 만약에 잠자리에 늦게 들었다가는 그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기로는 상당히 힘들겠죠. 일어나긴 일어나겠지만 삶의 이런 막 뭐 이렇게 컨디션이라든지 그런 리듬 자체가 다 깨지기 때문에 일찍 자고 새벽에 일어나는 아나 습관화가 되신 분들, 그런 분들 영상을 보면서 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나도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아, 정말 그렇게 뭐 남들보다 좀 아침을 늦게, 그러니까 하루를 늦게 시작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분들을 통해서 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본인 통제가 엄청나게 스스로 잘 되신 분들이다고 느끼면서, 아, 저분들처럼 시간을 아, 정말 아껴서 잘 소중하게 나만의 시간으로 나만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나도 한번 좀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뭐 일찍 자고 또 새벽에 여섯 시에 일어나고 그보다 더 일찍 일어나려고 저도 시도를 해봤지만 조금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더라. 제 한계는 새벽 여섯 시더라. 그래서 저도 지금 십 년 정도 태어난 것 같아요. 제 여섯 시에 일어난 것이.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제가 만들어가고 있는데, 제가 쭉 그 댓글을 보면서 느낀 것은 이런 류의 댓글들이 많았다는 거죠. 와, 그분의 영상을 보면서 와, 저도 그렇게 해봐야 되겠어요. 요즘 제가 너무나 나태해졌고 상당히 게을러졌고, 저도 그렇게 지금 그 영상 그 주인분들, 그 영상에 나오시는 분들, 주인공들 다 그 토대로 해서 나도 막 그렇게 하고 싶어요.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나도 내일부터 시작해 봐야 되겠어요. 정말 좋죠. 이까지는 좋은데, 이분들이 제가 벌-, 봤을 때는 그 영상 중에 댓글 중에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거죠. 저도 원래 작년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저도 지난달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다 이 후회하는 글들입니다. 물론 이제 동기부여 영상을 보면서 새로운 마인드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확 바뀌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가. 이게 오히려 보면 혹시나 대리만족, 내, 나의 그냥 내가 못하는 것에 대한 저분이 하고 있는, 달성하고 있는 거에 대한 감정이입, 이까지로 보통 끝나는 것이 아닌가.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 영상을 보, 봤을 때는 그렇게 해야 되고 댓글을 적었을 때까지는 그깟 뭐 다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그 영상을 보고 마치고 다시 내 현실 세계로 돌아오고 뭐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서는 또 아침에 돼서는 새벽 기상을 하지 못하고, 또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 전날에 늦게 잔다거나 회식을 한다거나 뭐 술을 먹는다 해서 아, 오늘 말고 내일부터 해야 되겠다. 오늘은 힘들고 내일부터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다. 아니면 다음 주부터 시도, 시도해 봐야 되겠다. 아니면 다음 달부터, 이게 뭐 계속적으로 시간이 늦어지면서 또 다음 또 이분의 동기부여 <laughs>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원래 지난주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어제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지난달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작년부터 내가 하려고 했었는데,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가. 정말 뭐 실천력 있고 실행력 있고 과감하게 딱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영상을 자주 보진 않고 한 번씩 보겠죠. 사람이라는 게 우리가 뭐 로봇도 아니고 뭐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매번 일정한 시간에 맞춰 탁탁 하기로, 하기는 상당히 힘들겠지만, 그래도 대단하게 본인 스스로 컨트롤도 잘 하시고 실행력 있게 도전하시고 뭐 이렇게 뭐 행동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계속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딱 그 영상을 보고 내 마음가짐을 딱 완벽하게 딱 컨트롤 했다고 생각하면 계획을 잡, 잡습니다. 보통 이런 분들은 내가 뭘 해야 되겠다, 내일 아침에 뭘 뭘 해야 되고 이번 주에 주요 할 일들은 무엇 무엇이고 날짜별로 다 기록을 하고, 기록을 하지 않아도 뭐 스케줄에 장-, 뭐 핸드폰에 뭐 기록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내가 명확하게 내일 할 일, 그리고 모레 할 일, 그리고 이번 주까지 할 일, 그리고 크게 보면 이번 한 달에 내가 중요하게 이건 끝내야 되겠다고 한 것이 계획이 확실하게 잡혀있는 분들이라는 거죠. 이렇게 행동하시는 분들과 아까 처음에 동기부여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러 오시는 분들, 보러 오고 댓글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또 보러 오시고, 물론 이제 새벽, 뭐 새벽 기상에 대한 이런 제가 간략한 예만 드렸지만 이거 말고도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를 들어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의 영상, 또 매번 뭐 직장생활도 하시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와, 나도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정말 투자까지 어떻게 저렇게 남는 시간에 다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의 영상도 있을 수 있고, 또 투자를 열심히 해가지고 또 다른 나의 자산을 계속적으로 늘리시는 분들, 또 투잡 쓰리잡 하시는 분들 어, 엄청나게 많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자영업도 하시면서 유튜브 영상을 계속적으로 올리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어, 나는 자영업 하기도 상당히 벅찬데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까지 다 할 수 있을까? 시간을 어떻게 저렇게 활용할 수 있을까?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 있겠죠. 또 다른 수많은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와, 나는 나도 반성을 좀 해야 되겠어. 나도 저 사람처럼 한번 해봐야 되겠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마인드를 가지신 것까지는 상당히 다 좋죠. 이렇게 이런 생각조차 하지 않으신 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근데 동기부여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참 좋습니다. 정말 절대 다수의 분들은 이런 생각조차 하지 않는데, 그래도 소수의 사람들이 동기부여 영상을 보고 나도 바뀌어야 되겠다, 나도 실천해야 되겠다, 변화해야 되겠다, 이까지는 좋지만 계속적으로 내가 남의 일상만 보고 아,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여기서 끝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아닌가. 또 보러 오고 내가 또 초심을 잃고 또 그냥 내가 원래 생활 계획대로 돌아갔다가 다시 이분 동기 영상을 보러 들어와서 또 대리만족하는 거죠. 와, 저 사람 대단해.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나도 변화해야 되겠다. 그때 잠깐 잠시 잠시 변할지 몰라도 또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또 다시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서 또 생활 패턴이 바뀐다거나 뭐 늦게 일어난다거나 내가 원래 해야 될 일을 자꾸 미룬다거나 뭘 자꾸 시도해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만 계속 하고 있고, 또 나중에 돌아와서는 뭐 저 사람 다시 와가지고 아, 저 사람 저렇게 하고 있구나, 저 사람 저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나는 왜 안 되지? 반성합니다. 댓글도 적어주는데 또 다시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또 이런 류의 예를 중에 뭐 절약하시는 분들 영상 있죠. 뭐 한 달에 얼마 살기, 얼마를 내가 모았다, 뭐 일 년에 얼마 모았고 내가 직장생활 통해서 오 년에 얼마를 모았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또 댓글 보면 다 똑같습니다. 어, 어떻게 그렇게 하셨, 하셨어요? 대단합니다. 짝짝짝. 이분들을 제가 비하하고 뭘 나쁘게 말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정말 저분들의 그런 영상을 보면서 나도 저런 롤모델로 저 사람처럼 나도 해봐야 되겠다, 저렇게 나도 돈을 모아봐야 되겠다, 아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거기에 와서 계속적으로 댓글 적고 뭐 하시는 게 아니가, 아니고, 제가 아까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말 과감하게 행동하시고 실행하시고 도전하시고 그냥 그것 자체를 계획을 쫙 잡아가지고 계속적으로 그냥 꾸준히 내가 할 거 뭐 계속적으로 내가 할 일 매일매일 하고 한 주 동안 또 하고 또 한 달 동안 하는, 이렇게 계속 내 목표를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시면서 계속적으로 그걸 실행하시고 딱딱 달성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계속적으로 여기 와서 영상을 보지 않는다는 거죠. 어쩌다 한 번씩은 와서 그냥 볼 수 있겠지만 계속적으로 그 영상에 와가지고 내가 댓글 달고 내가 정말 반성해야 되겠다는 거기서 일기를 적는 것이 아니고 그냥 계속적으로 내가 할 일을 하는 겁니다. 행동하고 실행하고 계속적으로 그냥 내가 할 일 묵묵하게 하고 또 도전해서 실행하고 또 완벽하게 딱 해내고 또 그 다음 스텝 또 나가고, 이런 행동을 꾸준하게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십 번까지 계속적으로 해나가시는 분들이 제 주위에서 보면 원래 그냥 목표대로 그냥 꾸준히 하시는 분들, 남들이 봤을 때는 와, 저 사람 저렇게 어떻게 하지? 저 사람 시간, 시간 활용도 상당히 잘하면서도 자기 절제, 자기 통제도 상당히 잘하고 자기 원하는 목표를 정말 잘 이룩해 나가는구나, 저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하시는 분들은 다들 그냥 묵묵하게 하시는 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정말 말씀은, 동기부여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그 영상을 보고 나서 그들의 일상을 통해서 나이가 대리, 대리만족하거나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어, 저 사람 저렇게 잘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못하지, 나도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여기서 감정적으로 딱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내가 현실로 돌아왔을 때 정말 진정한 나를 봤을 때 아니다 싶고 내가 지금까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반성을 딱 하셔가지고 계획적으로 이제 내가 뭐 거창하게 뭘 딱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하루하루 뭐 일주일 뭐 한 달 딱 단위별로 계획을 딱 나누셔가지고 내가 정말 필요한 거 해야 될 것 정말 도전하고 변하시고 해 나가셔야 된다. Just do it. 그냥 해야 된다는 거죠. 예전에 이제 모 운동선수한테 물어봤죠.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하고 마인드, 마인드 컨트롤 잘해가지고 그렇게 막 잘하시냐 했을 때 그분이 뭐라 하셨나요? 아직까지 제 생각은 아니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지 뭐. 이제 이런 말을 예전에 이제 김연아 선수가 한테 누가 인터뷰를 했을 때 어떻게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 잘하면서 실제로 잘하시냐, 운동 연습 어떻게 잘하시냐, 그냥 그냥 한다는 겁니다. 그냥 그냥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말씀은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정말 하려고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동기부여 영상 딱 보시고 거기서 딱 끊으시고 진짜 현실로 돌아오셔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래 지금 해야 될 거 그냥 하시라. 제발 그냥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제발 그냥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생각도 많고 계획도 많고 다, 다 좋은데 이 실행과 도전에 앞서가지고 변화하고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발 플리즈 그냥 하시면 된다. 그러면 내 삶이 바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첫 스텝의 시작이다. 그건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화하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적으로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의 오늘의 지금 현재, 지금 시간, 지금 첫 발걸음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진심으로 응원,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혹시나 영상 도움 되셨습니까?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주시고요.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여러분들께도 제 영상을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희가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